동지들 반갑습니다. 세상에는 못 살겠다 아우성치는 소리가 차고 넘칩니다. 우리 민주노총이 이제 선봉을 자처하겠습니다. 노동자뿐만 아니라 전체 국민을 벌목으로 잡고 정권의 실정과 무능을 메우려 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걸 걸고 싸우겠습니다. 불의한 박근혜 정권이 결국은 국민에 의해 군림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힘으로 확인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조직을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계신 모든 현장의 지도자 동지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민주노총 그 역할 더 열심히 하겠다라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힘내서 반드시 이 잘못된 이 박근혜 정권을 뒤집는 역사의 요청에 우리는 홀연히 맞서야 될 것 같습니다. 동지들 힘냅시다. 투쟁!
전농의장 김영호입니다. 정권의 노동개혁에 맞서서 싸우고 있는 민주노총의 투쟁의 현장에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새누리당과 박근혜 권력, 이 땅의 악의 씨앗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악한 정권 새누리당 박근혜 권력을 갈아엎고 새 씨앗을 뿌리는 데에 우리 힘을 합쳐야 될 것 같습니다. 투쟁!
지역에 계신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 여성농민회 총연합회장 강다복입니다. 11월 민중총궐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계십니까? 농민이 먼저 앞장서서 11월 민중총궐기를 준비하겠습니다. 노동자, 도시빈민, 서민, 학생들이 11월 14일 민중총궐기를 준비하면서 박근혜 정권과 맞짱 뜨는 투쟁의 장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부자들을 위한 창조만이 주제되는 박근혜 정부하에서는 가난한 민중들은 추석은 결코 풍요로울 수가 없습니다. 동지들, 민중총궐기를 향한 나의 한 걸음이 어두운 터널을 뚫어내고 희망을 찾아가는 첫 걸음이 될 것입니다. 민중총궐기를 향한 우리의 한 발짝이 부자들의 곳간을 부숴내는 쇠망치가 될 것입니다. 함께하는 우리의 투쟁이 부자들만을 위한 박근혜 정부의 창조의 질주를 막아서는 단단한 바리케이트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전국의 노점상들을 비롯한 빈민들도 동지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부족하나마 주변과 함께하는 추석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동지들 투쟁합시다. 투쟁!
총궐기를 준비하는 10만 민중 앞에 빈민해방 실천연대 위원장 김현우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큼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민중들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조상님께 따뜻한 밥 한 그릇 올리는 것마저도 이제는 부담이 되어버렸습니다. 노동시장 구조개혁은 이 땅의 모든 노동자들을 빈민으로 전락시키는 일입니다. 이제 빈민이 앞장서고 노동자, 농민, 전 민중이 함께 어깨 걸고 민중의 빈민화를 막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의 당당한 주인이 되기 위하여 11월 14일 민중 총궐기의 투쟁으로 투쟁으로 쟁취하겠습니다. 투쟁!
반권 부정선거로 불법 당선된 박근혜 정부 하는 일 족족 우리 민중들에게 고해를 빨아내고 그리고 엄청난 고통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동자도 나서고 농민도 나서고 도시 빈민들도 그리고 청년 학생들도 시민들도 모든 민초들이 나서서 이 잘못된 세상 뒤집자는 겁니다. 당면한 노동재앙, 이 노동재앙을 저지하고 그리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권리 보장을 위한 그런 국민투표 운동을 대중적으로 확산시켜 나가면서 이런 일상적인 실천과 조직 활동을 통해서 11월 14일 민중식 총궐기에 집중합시다. 그리고 지금 추석 다가오는데 굉장히 어렵지만 그래도 희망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좋은 명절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누리당 박근혜 권력을 갈아엎고 새 씨앗을 뿌리는데.
노동자, 농민, 전 민중이 함께 어깨 걸고.
모든 걸 걸고 싸우겠습니다.
모여라 서울로, 가자 청와대로, 뒤집자 세상을.
투쟁!
투쟁!